목표가 있다면 지금 이 영상은 당신을 위한 겁니다. 생텍쥐페리는 말했습니다. 계획 없는 목표는 단지 소망일 뿐이다. 바로 그 소망, 당신은 아직 희망사항으로만 남겨두고 있진 않나요? 토니 로빈스는 이렇게 말했죠. 목표 설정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게 만드는 첫걸음이다. 그 첫걸음, 오늘 딛고 계신가요? C.S. 루이스는 말합니다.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새로운 꿈을 꾸기에 나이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지금이 가장 빠른 순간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한 바로 그 날이 당신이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첫날입니다. 다이애나 샤프는 말합니다. 목표는 마감일이 정해진 꿈이다. 짐 론은 덧붙이죠. 규율은 목표와 성취 사이를 이어주는 다리다. 작은 습관 하나가 그 다리를 건너는 당신의 유일한 배가 될지도 모릅니다. 이순신 장군은 말했습니다. 목표가 분명하면 길은 반드시 보인다. 흔들리지 마세요. 유재석은 말합니다. 작은 목표라도 매일 쌓이면 큰 결과가 된다. 작지만 꾸준한 한 걸음, 그게 결국 당신을 데려다 줄 겁니다. 김미경 강사는 말합니다. 목표는 크되 행동은 작게 시작하라. 정주영 회장은 말했죠. 방향이 없으면 아무리 빨리 달려도 소용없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말합니다. 꿈은 꾸는 것이 아니라 이루는 것이다. 지금 당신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막연한 소망에서 구체적인 계획으로, 희망사항에서 실천으로. 오늘의 한 걸음이 내일의 당신을 만들어냅니다. 오늘도 한 걸음 내일의 당신을 향해.